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공모주 슈퍼위크가 시작됩니다. 공모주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제가 월요일, 화요일 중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증시 자금이 블랙홀 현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다 빼서 공모주에 들어가는 현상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움직임으로 예상합니다. 자, 지금 외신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Fed가 테이퍼링에 대한 토크를 할 거다. 수요일부터 Fed의 의사록 공개가 있습니다. 걔들이 회의를 하고, 아, 이제 정책은 어떻게 하겠다, 그 증시, 금융자금의 흐름은 어떻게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수요일부터는 약간 시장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전에는 약간 뜨뜨미지근할 것 같아요. 자, 데이터 덤프, 데이터 발표들이 있다는 건데요. 어떤 데이터가 발표되는지 뒤에서 보시고요. Earning deluge라고 하면 어닝이 홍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적 발표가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또 개개별 종목에 영향을 줄 수 있겠죠. Market volatility, 변동성이 클 거다라는 얘긴데요. 내용을 읽어보면 진짜 잘 모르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면 뭐 변동성이 크다, 뭐 conflict, 여러 가지 의견들이 충돌하고 있다, 상승 하락하는 그 의견들이 계속 충돌하고 있다, 이런 약간 중립적인 얘기들밖에 없어요. 모른다는 겁니다. 유로존이 회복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내신입니다. 델타 변이 확산 속에 횡보장을 예상한다. 미 FOMC 입장 변화 없을 듯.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횡보장을 예상한다라. 일단 월화는 뜨뜨미지근할 수 있습니다. 오를 만한 이유도 없고 하락할 만한 이유도 없어요. 우리나라는 좀 다르겠죠. 델타 변이가 뭐 확진자가 올라간다고 하면 또 막 재택근무 수요가 올라오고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베트남 남부 코로나 확산에 한국 기업 조업 중단 속출. 베트남이 흔들리고 있는 이유죠. 이것도 일시적일 거라 생각합니다. 암호화폐 투자자 반환 청구권 행사할 수 있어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암호화폐는 제도권 안에 없습니다. 제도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호화폐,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제도권에 들어올 수 있는 권리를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반환 청구권은 만약에 암호화폐를 팔고 있는 거래소, 중개소예요. 거래소 아닙니다. 중개소가 망해요. 망하면 야, 돈 돌려줘. 나 이만큼 가지고 있는데 돌려줘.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렉아웃 우려 넘겼지만 4분기부터 요금 인상 시동. 렉아웃이라고 하면 블랙아웃입니다. <laughs> 예, 렉아웃이 뭔가 했네요. 블랙아웃. 예, 제가 덜 붙여놨습니다. 블랙아웃 우려를 넘겼습니다. 10%가 간당간당 했었죠. 근데 그 우려를 넘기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원자력 발전소 3기를 금주에 긴급 투입했다라는 겁니다. 약간 정치적인 기사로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뭐 틀린 말은 아니니까. 요금 인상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겁니다. 지난번에 요금을 강제로 동결했죠. 정부가 권한을 써서 한전에게 그 동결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럼 한전은 그때 그 별책에 있는 그 조항으로 인해서 그냥 무조건적으로 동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요금 인상 시동이 걸릴 거다라는 겁니다. 한전 주가를 좀 이제 제가 한동안 횡보할 거라고 했잖아요. 지금 한동안 횡보했잖아요. 좀 보시죠. 이제 어떻게 되는지. 7만 전자와 11만 닉스에 몰려든 개미 웃을 수 있을까? 저는 웃을 수 있다고 봅니다. 7만 전자라. 제가 예전에 4만원, 5만원 할 때 삼성전자는 어차피 올라갈 겁니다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비싼 가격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11만 닉스도 그때 제가 7만원대 매수하려다 실패했잖아요. 예, 그때도 비싼 가격이다 라고 다들 느꼈습니다. 지금 잠깐 그냥 고점에서 조정 보이는 척 하는 거지 이제 이대로 그냥 떡 나간다 이런 의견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지금 보면 이제 11만 닉스, 7만 전자 이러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7만 전자와 11만 닉스는 잘 모르겠어요. 하이닉스는 잘 모르겠습니다. 7만 전자는 확실히 매력적인 구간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사장님께서도 그 7만 전자에 들어가고 있어요. 자, 경제 지표입니다. 보시면 뭐 내구재 수주, 12 소비자 신뢰 지수, 원유 재고 이런 것들이 발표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목요일에 있는 FOMC 기자회견, 금리 결정이겠죠. 성명서까지 해서 이때 제롬 파월 의장이 어떤 말을 하는지 봐야겠죠. 금리는 동결하겠죠. 예, 동결하겠죠. 만약에 여기서 금리를 동결하지 않고 인상한다라고 하면 순간적으로 증시가 출렁일 겁니다. 근데 그게 하락을 불러오는 움직임은 아닐 거다. 하지만 한 달 정도는 잡아먹고 있겠죠, 시장을. 그때 되면 좀 기다렸다가 좀 단기 트레이딩을 하면서 저점 매수를 좀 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도 좀 있으면 나오고요. 공모주 슈퍼위크가 시작됩니다. 슈퍼위크라 굉장히 거창하긴 한데요. 공모주들이 진짜 무르듯이 들어옵니다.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HK이노엔처, 바이오주죠. 카카오페이, 롯데렌탈 등 훨씬 더 많습니다. 이 공모주에 대한 정보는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공모주 청약을 위해서 투자자 예탁금이랑 CMA 잔고가 급변할 겁니다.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이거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시적인 현상. 증시 주변 자금이 빠졌다라고 휘둘리면 안 됩니다. 특히 매크로 돌리는 애들은 이런 것들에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손을 좀 써놓겠죠. 왜냐하면 뭐 투자자 예탁금의 변동에 대해서 가중치를 넣고 자동 매매를 하고 있을 겁니다. 아마 그렇게 보여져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만들어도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런 것들이 좀 증시를 출렁이게 할 수 있다는 건데요. 보시면 IPO와 증시 주변 자금의 관계를 보시면 이 상장일 그 부분에 다 넣어놨어요. 자, SK바이오팜 상장일 때 그 투자자 예탁금 올랐다가 확 줄어들죠. 그리고 다시 복구된다. 예, 복구된다. 빅히트 때도 확 줄었다 다시 올라오죠. SK바이오사이언스 때도 확 줄었다 올라오죠. SKIT 때도 확 줄었다 올라오죠. 그러니까 약간 이런 단기적인 움직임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네이처셀이 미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재택근무 도중에 제가 밥 먹다 깜짝 놀랐어요. 금요일에. 보시면 19.41% 떨어졌죠. 뭐 하한가 안 간 게 참 신기하죠.
보시면 이렇게 오르다가 떨어졌어요. 제가 재택근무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쯤에 봤습니다. 야, 이거 또 올라가네? 야, 이거 좀 정신 나갔네? 이제 슬슬 팔아볼까? 라고 <laughs> 생각했습니다. 근데 또 팔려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예, 이건 뒤에 말씀드리고, 네이처셀 기관외인 팔자, 시간외 매매에서 하락, 뭐 공매도 3배 늘고 주가 급락, 대차잔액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됐습니다. 근데 뭐 월요일 떡상하냐? 그렇지 않을 겁니다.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공매도 때문에 떨어졌고 공매도 금지가 지정됐으면 공매도를 못 하거든요, 하루 동안. 그러면 아, 떡상하겠나라고 생각하는데 한번 보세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금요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재택근무로 집에 있었는데 그럼 밥을 먹어야겠죠. 뭐 회사에서 먹는 게 아니니까 집에서 먹겠죠. 제가 사장님한테 밥 먹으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한 2시, 3시 정도 됐어요. 제가 말씀 안 드린 도박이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사장님이 예, 뭐? 도박? 야, 뭐 작전주 같은 거 들어간 거 아니야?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누적 수익률이 지금 현재 높다 이제 말씀드리는데, 오늘도 아침부터 20% 넘게 오르고 있었다. 잠깐 그 손에 든 거 그거 좀 내려놓고 한번 보시라 라고 해서 폰을 딱 보여줬어요. 근데 예, 요렇더라고요. 마이너스 10몇 프로대였어요. 마이너스 10몇 프로대. 예, 게시판은 전부 다 문상 행렬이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깐만, 이거 아침에 이거 20% 오르고 있었는데 이거 왜 마이너스, 예, 어림도 없습니다. 예, 지금 보면 진짜 20% 오르다 떨어졌어요. 저 어차피 없어져도 된다는 생각으로 매수했습니다. 어디서 매수했냐? 저 여기서 매수했습니다. 예, 여기서 매수했어요. 예, 이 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지금 오르는 각도가 되게 가파르죠. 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진짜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지금 신고가가 62,000원이었잖아요. 뭐 꼬리까지 하면. 자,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걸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때도 안 팔았고 이때도 안 팔았잖아요. 어림도 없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작정하고 들어간 겁니다. 작정하고. 신고가를 뚫거나 원점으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원점으로 가면 전 본전이에요. 예, 본전이에요. 상패만 안 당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에스디바이오 센서입니다. 단기 트레이딩을 좀 했습니다. 2일간에 걸쳐서 좀 했습니다. 여기 단기 트레이딩 했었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매수하고 팔았죠. 진짜 스캘핑입니다. 이건 금액을 순간적으로 뻥튀기 해서, 예, 미수를 동원해서 단기 트레이딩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저점을 잡아서 시초가에 팔았습니다. 이거는 계속 있던 패턴이라서 제가 가능했던 거예요. 시초가 상승 이후에 떨어지고, 예, 시초가 상승 이후에 떨어지고 이런 패턴이 있었어요. 시초가 때 팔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고점에 팔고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에 딱 기다렸다가 장마판에 오를 때 던졌습니다. 그렇게 단기 트레이딩을 좀 했어요.
하나투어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예, 하나투어. 지금 여기서 단기 트레이딩, 자, 이거 5분봉인데요. 여기서 단기 트레이딩하고 다시 매수, 여기 제가 이거 뚫을 거라고 생각하고 매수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죠. 그래서 기다렸다가 다시 매수했습니다. 지금 이 가격대에서 다 매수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죠. 제가 선 그어놓은 곳이잖아요. 제가 선을 그어놨었습니다. 여기, 아, 여기 되면 내가 다시 매수해야겠다. 예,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매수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약간 이런 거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슈입니다. 델타 변이가 이슈예요. 이슈인데 9월, 10월이 되면 어떤 상황일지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예, 여행 수요 늘어난다. 항공 예약 지금 뭐 꽉 차가지고 뭐 못 나간다. 뭐 나가려면 뭐 2달 기다려야 된다. 특히 제주도만 해도 지금 난리죠. 뭐 렌트카가 뭐 일주일에 100만 원이라면서요. 야, 진짜. 그러면 놀러 가고 싶겠습니까? 전 제주도 되게 궁금해요. 그러면 진짜 한철 이게 평생 그 관광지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한탕 땡기겠다고 그러고 있는 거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예, 사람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제주도로 가는 거지 해외여행 풀리면 제주도 갈까요? 예. 자, 그 다음 삼성 SDS를 중기 스윙으로 매수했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꽤 오랜 기간 지켜봤어요. 예, 꽤 오랜 기간. 여기 지금 제가 지지선 하나 그어놨죠. 예, 지지선 그어놨고 여기 저항선 그어놨습니다. 저 횡보 박스죠. 이거는 뭐, 예, 약간 좀 undershooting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횡보 박스에 들어갔다가 코로나, 예, 다시 그리고 회복한 다음에 여기까지 갈 줄 알았어요. 근데 failure swing이 발생하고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기다렸다가 여기서 3중 바닥을 찍는 걸 기다렸다가 샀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내부적인 SI 수요가 증가가 예상이 돼요. 이게 예를 들면 기사를 보면 삼성, LG전자 재택근무 비율 높이고 국내 출장 금지령, 전자 IT 업계 코로나 확산세 대응 총력, 재택근무 확대에 백신 접종도, 코로나 재유행에 놀란 기업들이 부랴부랴 재택근무를 확대하고 있다. 재계가 거리두기 4단계 시행에 비상이 걸렸다 라는 겁니다. 내부적인 SI 수요가 늘어나겠죠. 예, 그래서 이 박스권 하단 매수를 노린 겁니다. 중기 스윙이에요. 여기서 박스권 상단까지 가는 걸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알서포트는 스켈핑 했습니다. 예, 이건 제가 꽤 장기간 동안 트레이딩 했었는데요. 여기서 단기 트레이딩 꽤 많이 먹고, 예, 그 다음에 지리하게 샀다가 여기서 물렸습니다. 물리고 박스권을 예상해서 박스권 트랩을 예상하고 들어갔는데 물렸어요. 근데 여기서 비중을 좀 많이 태웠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급등할 때 팔고 나왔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올라가긴 했어요. 예, 근데 너무 오랜 기간을 기다려야 되죠. 이렇게 되면. 자, 그래서 손절하고 나오고 그 다음에 급등한 이후에 떨어질 때, 예, 21선 왔을 때 그 스켈핑을 했습니다. 이건 반등이 좀 너무 자명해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여기 사서 그냥 진짜 여기서 0.8% 뗐습니다. 0.8% 떼기. 단기적으로 비중을 확대해서 0.8% 떼기 들어가는 거죠. 자, 카카오는 디데이까지는 지속적으로 변동성이 클 거라고 예상됩니다. 지금 수익권으로 바뀌었죠. 시장은 지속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 중기, 장기 다시 한번 보시고요.
자, 지금 좀 변동이 있죠. 하나투어, 테실라, 카카오가 수익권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돌아왔고 드림시큐리티랑 줌인터넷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좀 지켜보고 있고요. 태경케미컬은 지금 굉장히 난감한 상황입니다. 수익률은 굉장히 커졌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약간 난감해요. 이게 제가 원래 목표로 했던 콜드체인으로 마무리를 할지 아니면 폭염 관련주로 이어갈지를 계속 좀 보고 있어요. 예, 이거는 움직임이 좀 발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태경케미컬 위치로는 제가 판단을 못 할 것 같아요. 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끝났냐? 예, 상승하고 끝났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좀 주가가 좋겠죠? 월화는 월요일은 좀 갭상승했다가 좀 유지해주는 척 하다가 살짝 떨어지고 끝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화요일에 그냥 횡보장 한 다음에 수요일이 이제 전날이죠. 아, 수요일까지는 횡보장. 목요일이 되면 파월 의장이 그 FOMC에서 얘기하는 거 전날이죠. 그래서 약간 좀 뭐랄까 경계하는 자금 움직임이 좀 발생할 것 같아요. 그 뒤에 목요일날 그 결과가 반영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지금 원달러가 굉장히 높아요. 이게 약간 주의해야 될 포인트고요. 그 한국 MSCI 펀드 지수가 약간 횡보했잖아요. 이런 것들도 좀 black swan이고요. 유로존 좋아지고 있죠. 지금 미국채 10년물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3개월물은 거의 뭐 똥값이 돼가죠. 이게 똥값이죠. 0.05%면 이건 뭐 거의 뭐 코세프 단기자금 같은 움직임입니다. 예, 금도 지금 1,800원이면 약간 조정 보이고 있고요. 유가가 다시 반등하고 있죠. 근데 유가가 80% 갈까? 이건 진짜 너무 애매한데요. 예, 애매한데요. 애매하지 않나요? 예. 혹시 원유 선물 투자하시는 분 있나요? 예, ETF 말고 원유 선물요. 원유 선물을 투자하시는 분 중에 내공이 굉장히 깊으신 분들은 약간 추세를 잘 판단합니다. 예, 제가 그 정도 분들의 내공이 안 되기 때문에 ETF 투자를 하는 거고요. 근데 저는 예, 아니라고 봅니다. 예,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고요. 아, 이제 또 한 주가 열립니다. 한 주 월화수는 좀 잠잠할 것 같아요. 잠잠할 것 같으니까 악재가 발생하는지 마는지만 보면 되고, 악재가 발생하면 이게 새로운 악재인가 아니면 이게 극복 가능한 악재인가 이런 것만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지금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으니까 예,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마스크는 공공장소에서 껴야겠죠. 예, 껴야 되고, 너무 뭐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지만 예, 너무 뭐 또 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죠. 아무튼 잘 될 겁니다. 예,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세요.